어디 왔냐? 웨딩홀을 보러 왔습니다.
웨딩이라니.
뭐가 제일 중요해요? 웨딩홀 볼 때.
밥 맛있는 거랑 주차.
아. 네. 왜?
연식이는 기준이 있었어?
우리의 결혼 컨셉에 맞는 웨딩홀. 그러면은 그러면은 네, 지금 갔던 잠실은 교통 최고야. 나머지가 별로야. 나는 깔끔하기만 하면 돼. 아, 쾌적함.
일단은 제이 맞아.
제이케이까지 한번 보고 좀 결정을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없는데? 더, 아, 더 해야 되나?
막 버, 버, 버라이어티 하긴 없다.
하나, 둘, 셋. 근데 여기 되게 맛있대. 음식이 되게 맛있대. 그러면은 여기도 맛있지 않을까? 그래서 왔습니다. 출발! 워터파크 이름이 시랄라예요. 시랄라. 그리고 내 옷도 시랄라. 여기 보면은 초계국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커피. 여기도 시랄라. 여기는 완전 옛날 테크노마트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엄청 천천히 걷네.
아무래도 드레스가 좀.
되게 서울치곤 너무 이쁜데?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홀은 근데 솔직히 난 둘 다 세 개 중에 두 개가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층고 높고 깔끔하고, 막 나중에 후회할 바에는 그냥 원하는 거 해.
<laughs> 너,
그게 나.
나는 롯데 시그니엘.
차 어디 있었지? 차가 여기, 차 여기 있어.
신부님, 이제 미리 요거 웨딩 체크리스트 미리 읽어보세요.
네.
예식에 대한 준비 내용 다 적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고요.
뜨거운 사랑을 자랑하는.
이제 가장 중요한 뭐겠어요?
밥이요.
밥 먹으러 가야지. 아, 밥 먹으러 가니.
먹을 거야?
밥 구경하러. 어, 떡이 진짜 많다. 우리는 어차피 못 먹어. 아니, 나 이렇게 낙지 있는 거 처음 봤어. 이쁘네. 로제 파스타도 있어. 그날 죽었다. 나 취직하는 날 죽었다 이제. 원래 근데 나의 권한은 없었어.
아니야. 내가 고른데 어때?
시랄라. 반지 하러 왔습니다. 근데 살이 다시 찐 거 같냐 진짜? 그치, 나 살 다시 찐 거 같지?
아니야.
아니야?
응.
다행이다. 반지 메라키.
그거 다 사주게?
콩.
그거 다 사줄 거야?
몰라.
고마워.
시랄라. 명복을 맞추러 왔어요. 뚜뚜루뚜뚜뚜뚜루뚜뚜.
여기 봐봐. 머리 잘라가지고 바보야. 어. 웨이터 같아.
칠 번이요? 칠 번이요? 네.